안녕하세요. 원효띠와 코린이 시절부터 함께 해온 김건영입니다. 오늘의 퀴즈 이벤트인데요. 페이스북에 리브라에서 나온 앱토스 말고 다른 코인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네 글자고요. 힌트를 더 드리자면 뒤에는 코인입니다. 힌트는 SUI라는 ticker를 사용하고 레이어 1 섹터의 코인입니다. 참여 방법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010-8459-8508번으로 정답을 전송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스타벅스 커피 쿠폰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시장은 금리 인상, 그리고 미국의 디폴트, 경기 침체 어느 정도 해결은 되었지만 은행 문제까지, 대표적으로 이 네 가지 리스크 때문에 가격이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런 리스크로 인한 해결될 수 있는 그런 이후의 하락은 다 새로운 기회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저처럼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 모든 사람에게는 저점 매수의 기회, 일부 현금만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좋은 가격에서 물을 탈 수 있는 기회, 다 새로운 기회로 맞이할 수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조정받고 하락하는 추세지만 너무 암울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조금 더 냉정하게 시장을 바라보고 기회로 잘 분석해서 저와 함께 대응하시고 이 기회를 정말 좋은 기회로 만들어서 이후에는 그때 아니었으면 이런 수익이 못 났지 라는 그런 생각을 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뒤에는 종목 정보, airdrop 정보, 많은 정보 담아놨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아비트럼 1735원에서 1755원 매수 추천드린 매수 타점입니다. 많은 분들이 요새 현물이 너무 수익률이 승률 100%여서 다들 선물 매매로 많이 하셨는데요. 93%, 66%, 104%, 52%, 49%, 108%, 50%, 54%, 48%, 46%, 103%, 52%, 138%, 68% 이렇게 많은 분들이 다 수익을 내고 계십니다. 앞서 보신 아비트럼 수익률처럼 수익을 내려면 지금 시장의 포인트를 잘 따라가셔야 되는데요. 이 바이낸스 CEO 창펑자오가 트위터에서 진행한 AMA, Ask Me Anything 내용을 제가 간단히 번역해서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미국 은행의 몰락은 crypto와 관련이 없다. 그리고 crypto는 대체 투자 상품으로서 역할을 가질 뿐이다. 은행 시스템이 잘 돌아가면 crypto에도 좋은 일이다. 그러나 지금 몰락이 crypto에 좋은 그런 해석을 시장이 함으로써 은행이 망해도 잘 돌아가도 crypto에는 좋은 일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은행 산업이 효율적이지 않아지고 있으며 은행의 몰락은 crypto adoption에 도움이 되지 않음. 그러나 대체 투자 상품으로 유동성이 몰리면서 crypto가 상승은 할 수 있다 라고 언급을 했는데요. 규제와 홍콩, 가장 큰 문제는 은행을 지원하는 문제고요. 홍콩은 crypto에 오픈되어 있고 좋은 일이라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홍콩을 중국의 crypto 적용을 위한 시험의 땅으로 만드는 것이 굉장히 현명했다. 그리고 상장은 창펑자오와 직접 관련이 없고 잘 모르는 프로젝트들이 굉장히 많다. 평가를 하는 독립적인 팀이 있으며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일 먼저 보는 것은 이용자의 수, 홀더 수. 이게 모든 프로젝트들이 airdrop으로 마케팅을 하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우리가 광고비를 써서 너네에게 이벤트 상품을 줬을 때 그게 우리의 코인이 아니라면 이용자의 수가 늘어나지 않기 때문에 airdrop을 줘버리는 게 차라리 홀더 수도 늘어나고 상장될 확률도 높아지며 하이프도 높아지고 crypto의 자산 가치가 상승한다. 그러니까 airdrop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 역사상 첫 지각 변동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위안화는 역사상 처음으로 중국 국경 간 거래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통화로 달러를 추월했습니다. 달러는 내려가고 위안화는 올라가는 그래프를 보실 수 있죠. 이제 처음 교차되면서 추월했습니다. 탈세계화 속 중국과 협력을 하는 국가는 대부분 원자재 국가인데요. 패권 전쟁이 장기화될수록 서방보다 우위를 점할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불과 13년 만에 역전된 이 교역통화가 계속해서 지속된다면 패권 전쟁의 승자로서 누구의 손을 들어줄지, 이게 가치 투자를 하시는, 장기 투자를 하시는 분들에게 가장 키포인트입니다. 반복되어 왔던 과거 역사에서 지금과 같은 변곡점을 맞이했을 때 기존 패권국들은 어떠한 대응을 해왔을까? 이 자료 다 정리해서, 자료가 엄청 방대하기 때문에 무료 카톡방에 공유를 해드렸는데요. 이런 거시경제 같은 매크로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도 꼭 관심을 가지셔야 이번 트렌드, 이번 경기 침체 우려 속에서 형성된 저점부터 다음 고점까지 어느 종목, 어느 코인, 어떤 트렌드에 투자를 해야 될지 명확하게 알 수 있으니까요. 꼭 관심 갖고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 바로 크로노스인데요. 크로노스 이전에 하락 추세선 돌파 이후에 retest 지지 구간이다. 조금만 기다리시면 재차 저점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 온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구간이 이제 다 왔습니다. 크로노스는 아마존하고 협력관계, 그리고 삼성과 협력을 발표하면서 한번 상승이 나와줬는데요. 오늘 크립토닷컴이라고 불리는 이 크로노스, 챗GPT 기반의 AI 챗봇 에이미를 출시했고 호재가 다시 한번 나왔습니다. 지금 같은 하락 장세에서는 정보가 가장 중요한데요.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는 매월 말에 다음 달에 있는 호재 이슈들 미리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미국과 중국의 경제 지표 이슈들, 그리고 알트코인 호재 이슈들, 이 정도도 모르고 나서 투자를 한다는 것은 굉장히 투기에 가까운 투자를 하시는 것과 비슷한데요. 모르는 정보가 없으시도록 알려진 정보만큼은 가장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그 정보가 왜 상승할 정보인지 정보를 rating하는 실력도 여러분들이 갖출 수 있게끔 제가 하나하나 다 정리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직도 그 정보가 왜 상승의 정보인지 모르시는 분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문자 숫자 1 보내주시면 매월 말에 다음 달 있는 알트코인 호재 일정 그리고 그 정보가 왜 상승으로 연결될 수 있는지 근거까지 생각하시는 법, 사고하시는 법, 지금처럼 조정하는 장세에서 공부하시고 지지받고 상승하는 불장 때 더 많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게끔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자산이 너무 고점에서 매수를 해서 많이 물려있거나 하시는 분들은 지금이라도 시작하시면 다음 불장 때 손실 보신 금액 다 만회하고 충분히 투자를 재밌게 할 수 있으니까요. 절대 놓치지 마시고 이번 기회에 오셔서 많은 정보 공유 받고 그 정보들로 수익 내는 방법까지 직접 두 눈으로 보시길 바랍니다. 영상 뒤에는 airdrop 정보도 정리해놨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Airdrop으로만 1억 만들기 프로젝트 달성률 현재 10%고요. 수령 완료 airdrop 아비트럼과 블러가 있습니다. 신청 완료한 airdrop은 베이스와 ZK 싱크가 있는데 수령하고 나서 매도하고 난다면 달성률 26%로 상승을 하는데요. 레이어제로 예상 수익 6,000불입니다. 약 700만원이 넘죠. 이 돈을 무료로 얻어갈 수 있으니까요. 절대 놓치지 말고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신청 방법은 010-8459-8508번으로 airdrop 이렇게 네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airdrop 프로젝트 진행하고 있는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공유해드리는데요. 이 airdrop 많은 분들이 하지 않는 이유가 대표적으로 세 가지입니다. 하는 방법을 몰라서, 그리고 신청해보지 않아서, 공짜로 준다는 게 의심스러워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대형 거래소에 상장하기 위해선 이용자의 수, 홀더 수가 가장 중요한데 새로 발행한 코인들은 홀더 수가 부족하기 때문에 본인 프로젝트들 상장을 위해서, 마케팅을 위해서 airdrop으로 진행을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Airdrop을 안 받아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받아본 사람은 없다. 이거 정말 중요한 말이고요. 한 번 받아보시면 모든 airdrop 참여하게 되실 겁니다. 현재 airdrop 프로젝트는 무료 airdrop만 신청하는 방법과 airdrop으로 수익금을 매매를 통해서 복리로 수익 내기, 그리고 유료 airdrop도 신청하고 수익 내보는 모든 airdrop을 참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무료 airdrop만 참여하시려면 1번, 매매를 통해서 복리로 수익까지 내보고 싶으시면 2번, 유료 airdrop도 나는 crypto 생태계를 전부 다 배워보고 싶다 3번, 010-8459-8508번으로 문자 맞는 숫자 보내주시면 해당하는 분들 다 같이 계시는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Airdrop 프로젝트 꼭 함께 하셔서 시드 만들어내시기 바랍니다. 무료 airdrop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간단하게 launchpad, 최근에 에듀 상승하면서 24시간 만에 2000% 상승을 했죠. 그리고 자세한 내용 들어가서 airdrop 받기 버튼만 누르시면 끝입니다. 이렇게 간단한 airdrop부터 launchpad까지 다 설명해드리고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 보내셔서 참여하시기 바랍니다.